안녕하세요. 여러분, 출근 준비로 바쁜 아침 에어랩으로 C컬 볼륨 같이 해볼까요? 머리 감은 후 살짝 젖은 머리에 오일을 먼저 발라줄 거예요. 저는 모로칸 오일을 주로 쓰는데 이게 촉촉하고 건조하지 않게 해주더라고요. 두 번째, 컬크림 바르기. 이걸 발라줘야 컬을 오래 유지할 수 있어요. 끝부분에도 바르고 모발 그 위쪽도 살짝 발라줘서 뿌리 볼륨을 고정시켜 줄 거예요. 이제 뿌리 볼륨을 살려줄 건데요. 일단 C컬 넣기 전에 뿌리를 살짝 살려줘야 볼륨을 넣어도 예쁘게 더 되더라고요. 방법은 머릿결과 반대 방향으로 정수리 쪽으로 살짝 올려서 따뜻한 열로 하다가 차가운 열로 삼 초만 식혀주세요. 그래야 뿌리 볼륨이 오래 유지되더라고요. 드라이 하기 전 머리카락을 나눠주세요. 열은 중간 단계, 강도도 중간으로 세지 않게 드라이 해주세요. 드라이 C컬 말아주고 꼭 찬바람으로 일, 이, 삼 고정시켜주고 그런 다음 쏙 빼주면 예쁜 C컬이 나온답니다. 뒤쪽도 해주시고 반대쪽도 해주세요. 이 C컬이 잘 나오면 은근히 쾌감 있거든요. 여기서 포인트는 꼭 찬바람으로 삼 초 또는 오 초까지 열을 식혀주는 거 잊지 마세요. 이게 가장 포인트인 것 같아요. 그냥 저도 한 번에 이렇게 말았다가 바로 뺐는데 이렇게 탱글탱글한 C컬이 안 나와요. 꼭 찬바람으로 하시거나 그게 귀찮으시다면 잠깐 끄고 기다리는 것도 좋아요. 뒤쪽도 똑같은 방법으로 해주시면 뻗치지 않는 단발컬이 돼서 아침부터 저녁까지 예쁜 C컬로 유지할 수 있어요. 단발머리 관리가 어려워서 은근히 유지하기가 어렵잖아요. 이렇게 해주시면 간단하고 볼륨이 사니까 스타일에 있어서도 더 좋아지는 것 같아요.
중간 쪽, 저는 이 층이라고 하는데 중간 쪽도 헤어를 나눠서 컬 드라이 해주세요. 똑같은 방법으로 중간 열로 했다가 차가운 열로 식혀준 뒤 쏙 빼주면 완성! 이제 집게는 다 풀어주시고요. 가장 겉에 나오는 헤어를 똑같은 방법으로 해주세요. 여기서 포인트는 컬을 말아주고 식혀줄 때 세로로 세워서 그런 다음 쏙 빼줍니다. C컬로만 드라이를 다 하게 되면, 어, 몽실이 언니처럼 이렇게 너무 버섯돌이 같아 보이는 무거운 C컬이 나오거든요. 하지만 이렇게 세로 방향으로 겉에 보이는 머리카락을 세로 방향으로 컬을 주면 그래도 조금 자연스럽게 웨이브가 지는 것 같아요. 여기에, 어, 다시 한번 집게로 위에 걷어주시고 중간 머리는 에어랩으로 한 가닥 잡고 웨이브를 줄 거예요. 이렇게 해주면 자연스럽게 바깥으로 살짝 뻗치는 웨이브가 속에서 나오거든요. 그러면 조금 더 자연스러운 단발, C컬 펌한 것처럼 딱 고정이 돼요. 이것도 마찬가지로 따뜻한 바람으로 했다가 꼭 식혀주는 과정 잊지 마세요.
이제 마지막으로 앞머리를 해줄 거예요. 앞머리는 살짝 잡고 롤을, 롤로 한 번만 감아주시고 뜨거운 열 했다가 차가운 열 식히고 삼 초. 그런 다음 쏙 빼주면 이렇게 볼륨감 있는 깔끔한 헤어가 완성됩니다. 드디어 완성! 단발 유지하는 게 정말 어려운데 이렇게 아침마다 에어랩으로 드라이를 하니까 볼륨도 살고 스타일도 살고 훨씬 달라지는 것 같아요. 저도 머리 손질 잘 못하는 사람 중 하나인데 이제 이거 보시는 구독자님들도 저랑 같이 출근 준비해보실까요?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